문화가 있어야 증명이 되잖아요. 몸짓이. 아, 이게 맞다라는 게. 그죠? 그래서 어, 조금 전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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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몸짓 한 번만 보여주시면.
<laughs> 진짜요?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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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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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왜냐하면, 아이고, 저, 아니, 아니, 조금 전에 하시던 거, 아니, 저, 저, 몸짓 한 번 해, 저, 저, 이렇게, 예.
그 뭔고 뭔고 그
어. 아니, 그 수박에서 그러면 그런 몸짓이 있다, 뭐 이런 쪽으로 한 번만 좀, 잠깐만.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예, 예,
춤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춤처럼 이렇게 흔들기 이렇게 하면서 탁 제껴버리고 이렇게 발을 차고 이렇게 하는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아, 그걸 그럼 북한에서는 수박이, 수박의 몸짓이라 한다, 그죠?
예, 그게 수박이라는 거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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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게 태권도의 몸짓하고는 다르잖아요.
그게 다른데 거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태권도를 유래가 그래 거기서 고쳐가지고 태권도라는 게 되었다 이렇게 됐거든.
어, 되었다, 되었다. 어.
예,
그럼 북한에서는 그런 어떤 몸짓이 북한의 그런 아이티에프 태권도에 조금 들어가 있을 수도 있다, 그죠?
예, 예, 예.
어. 한국에서는 전혀 그런 몸짓을 모릅니다. 저 더블유티에프는 그게 없어요.
예.
어.
그래서 북한에서 저 우리 아이가 지금 카나다가 있거든.
음, 음. 음, 예.
열두 살에 카나다가 우리 아들이가 스물다섯 살인데 열두 살 그때 북한에서 우리 아들을 공짜로 평양에서 오라 이랬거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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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우리 다 모든 것을 재워주고 배양해주고 했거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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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그거 무술을 원하지 않습니다.
음,
저는 자식의 공부를 원하거든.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북한의 평양에서 아들 보내라 할 때 안 보내줬거든.
음, 음, 음,
북한에서 사람들이 교육시키려면은 하루에 삼십 불이에요.
음,
먹고 재우고 하는 게 어중간 사람들 모읍니다, 여기에.
음,
그때 당시에 연변 태권도 협회에서 북한을 갔는데.
음.